어셈블리. 자연어로 코딩하는 이 시대에 고대 라틴어 같은 취급이 되었지만 당시에는 프로그램의 새 지평을 열어준 언어입니다. 오늘 이 어셈블리를 한번 찍어 먹어봅시다. IDE를 켜면 낯선 화면이 보입니다. 섹션, RAX, RET 등 알 수 없는 것 투성이지만 처음부터 너무 많은 것을 알면 다치니 이 부분이 메인 영역이구나 하고 넘어가 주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마다 기준은 다르겠지만 찍먹에는 역시 bubble sort만한 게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번에도 역시 bubble sort를 짜보도록 하죠. 출력을 위해 IO64라는 라이브러리를 불러오고 배열과 변수를 선언해줍니다. 기본 틀을 만들었으니 메인으로 넘어가 bubble sort를 위한 이중 반복문을 먼저 구현해줍니다. 어셈블리에서는 놀랍게도 for loop를 지원하지만 다른 언어들과 달리 괜히 머리만 복잡해지니 라벨을 사용한 while loop로 만들어주겠습니다. 반복 시작 지점에 라벨을 넣고 인덱스를 저장할 레지스터를 초기화한 후 종료 조건을 만들어 첫 번째 반복문을 완성해줍니다. 두 번째 반복문도 똑같이 만들어주죠. 이제 swap만 구현하면 끝나는 상황. 단순하게 배열의 두 지점을 비교하여 오름차순이 되도록 교환해주면 bubble sort가 완성됩니다. 저는 이때 이상한 점을 눈치챘어야 했습니다. 드디어 끝났다며 즐겁게 실행 버튼을 누른 저는 어머나 맙소사 잊지 말아야 할 친구가 있었기 때문이죠. 원래는 이랬어야 할 코드를 코딩을 발로 했는지 이따구로 반복문, 인덱스 어느 하나 제대로 된 게 없이 정신나간 알고리즘을 만들어버렸던 거죠. 데이터 쪼가리가 된 코드를 보며 현타가 왔지만 그래도 마무리는 지어야 하니 반복문과 인덱스를 수정하였습니다. 떨리는 마음으로 다시 코드를 실행하였고 마침내 제대로 된 숫자가 나오네요. 하지만 출력 화면이 정말 재미없게 생겼으니 메시지를 출력하도록 한 후 코드를 약간 다듬어주면 어셈블리로 bubble sort 만들기 완성입니다. 어셈블리를 건드려보면서 저급 언어와 고급 언어의 차이를 확실히 느낄 수 있었습니다. 고급 언어에서는 이론으로 배우고 넘어갔던 부분을 어셈블리에서는 직접 하나하나 구현해 주어야 했죠. 정말 깐깐하고 예민했습니다. 하지만 장점도 있었는데 다른 언어였다면 temp 변수를 선언해야 했을 swap 코드를 그냥 레지스터를 사용하여 넘어갔다는 점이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 물론 이게 유일한 장점이었지만요. 코딩계의 라틴어 어셈블리 찍먹은 여기까지이며 자신이 근본을 무조건 해봐야 하는 근본주의자이거나 홍대병이 걸려 아이 같은 언어를 굳이 건드리는 사람들, 프로그래밍 너무 좋아 생각마저 코딩하는 사람들에게 추천드립니다.